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수호신 김신입니다.
긴급속보입니다. 자, 오늘은 정부에서 발표한 확정 자료입니다. 내년 2016년부터 달라지는 정책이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여러 가지 지원 정책들을 마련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1인 가구 36만원을 지급하며 4인 가구 57만원을 지급하는 정부 지원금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 영상을 보시고 내가 해당이 되는지 꼭 확인하시고 이 영상 끝까지 보셔서 조금이라도 혜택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2026년부터 매월 가구당 57만원을 지급하는 이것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2025년에는 항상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 좋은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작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앞으로 좋은 소식 많이 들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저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주거급여 제도인데요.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확정 자료를 보게 되면 보건복지부는 2026년도 기준 중위소득과 기초생활보장급여별 선정기준 및 최저보장 수준을 심의 의결했다고 밝혔습니다. 드디어 2026년도 주거급여도 확정되었습니다. 주거급여는 기준 중위소득 48% 이하에 해당되는 분들입니다. 1인 가구 기준으로 123만 834원 이하, 4인 가구 기준으로 311만 7,474원 이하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해당됩니다. 그럼 주거급여란 무엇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기초생활보장제도 내 주거급여를 개편, 소득, 주거 형태, 주거비 부담 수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저소득층의 주거비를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자, 쉽게 말해 소득이 적은 저소득층의 월세 지원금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주거급여 지원금액을 보게 되면 지역별로 1급지부터 4급지로 각각 다릅니다. 1급지인 서울 같은 경우 1인 가구 36만 9천원을 지급하며 2인 가구 41만 4천원을 지급, 3인 가구 49만 2천원을 지급하며 4인 가구 57만 1천원을 지급하며 5인 가구 59만 1천원을 지급하며 6인 가구 69만 9천원을 지급합니다. 다음 2급지인 경기 인천 지역 같은 경우 1인 가구 30만원을 지급하며 2인 가구 33만 5천원을 지급하며 3인 가구 40만 1천원을 지급하며 4인 가구 46만 3천원, 5인 가구 47만 9천원, 6인 가구 56만 8천원을 지급합니다.
다음 상급지인 광역, 세종시, 수도권의 특별시 같은 경우 1인 가구 24만 7천원을 지급하며 2인 가구 27만 5천원을 지급하며 3인 가구 32만 7천원을 지급하며 4인 가구 38만 1천원을 지급하며 5인 가구 39만 4천원을 지급하며 6인 가구 46만 3천원을 지급합니다. 자, 다음 4급지인 그 외 지역입니다. 1인 가구 21만 2천원을 지급하며 2인 가구 23만 8천원을 지급하며 3인 가구 28만 3천원을 지급하며 4인 가구 32만 9천원을 지급하며 5인 가구 34만 원을 지급하며 6인 가구 40만 2천원을 지급합니다. 그리고 자가가구의 경우 주택 노후도에 따라 수선 비용을 지원합니다. 2026년에는 경보수 590만원, 중보수 1,095만원, 대보수 1,601만원을 지원합니다. 신청 방법으로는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신청하거나 온라인 복지로 홈페이지에서도 신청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본인이 해당되는지 주거급여 콜센터로 문의하셔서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2026년도 교육급여도 확정되었습니다. 교육급여는 기준 중위소득 50%에 해당되는 분들입니다. 교육급여는 학생 수급자의 입학 수업료, 학용품비 등을 지원하는데요. 교육급여 지원금액을 보게 되면 연간 초등학교는 50만 2천원을 지급하며 중학교는 69만 9천원, 고등학교는 86만 원을 지원하며 무상교육 제외 고등학교에 재학 시 입학금 및 수업료, 교과서비를 실비로 지원합니다. 자, 오늘은 매월 1인당 36만원, 5인 가구 최대 69만원씩 지급하는 정부지원금인 주거급여와 교육급여 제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2026년에 본인이 해당이 된다면 정부에서 매월 지급하는 정부지원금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